세팅해라 빨리. 다 보다리 위로 세팅해라. 매운 거. 아, 이거 가정님도 한개 팽 합니다. 꼬지 금지다. 장님 반갑습니다 형님. 어디십니까 형님? 남반 형님 오늘 형님 술 안 술 드시고 오셨다 했지 형님. 남반 형님 술 일찍 드시고 이래. 집이십니까 형님? 남반 형님 집이십니까 형님? 이거는 뭔데?
데리야끼.
데리야끼. 이거는
바베큐, 불갈비.
밥, 뭐 먹어?
그리고 닭꼬치 이게 진짜 참 맛있는 음식이지 이게.
보인다. 송도. 무슨 맛이고 이거는? 이거는 무슨 맛이고?
불갈비, 바베큐, 마비 데리야끼라고 매운 매콤 살짝.
이거는 맵다. 매운 거 안 먹어봐 형님.
한 개 2,500원입니다.
12개 봐야 지겠네. 12개. 콜라 서비스는 안 주는 거면 이거.
콜라는 음료수가 안 좋네 이게.
아, 송도 그 바다가 입고 가면 꼴자 친구도 있다. 보인다. 새해 복 많이 받고 친구야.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불갈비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불갈비 맛. 빛깔 보십니까, 여러분? 막 녹아뿐다, 녹아뿐. 그래서, 응? 여러분,
막 매운 거 봐. 불갈비 맛있나?
다 비슷한 맛입니다, 이 바베큐는.
매운 거 한 입만 먹어보자.
그래, 안 맵습니다, 이게.
한 입만 먹어보자 그래.
더 드십시오, 이게. 저 못 먹게 합니까, 이게.
아이 개새.
하나 더 시키고, 안 드신다 해가지고 두 개 시키는데.
아, 맵네. 맵네. 아, 엄청 맵네.
매콤입니다, 여러분. 인지가 그래.
이건 뭐라고? 이건 뭐라고?
이거 불갈비.
이거는
바베큐. 아, 맵네. 응? 매워.
맵지?
응. 아, 매워.
이제 두 개째 아이가 임마. 가능합니다. 야, 이제 두 개째 아이가. 네 개 먹는데 뭘 세 개 먹으면 괜찮아 새끼야.
아, 매워라. 아, 맵네. 아니, 여러분, 닭꼬치 부숴서 안 먹습니까, 원래? 예?
아, 빠지노?
응?
뭐야, 가위도 나왔어. 봐봐.
꼬지와 친구들입니다.
이거 뭐 타박상 이거.
한 개 2,500원.
어제 12개 3만원.
아, 팬클럽 감사합니다.
0089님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92님이 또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
소리 꺼놨습니까, 형님? 근데 왜 알림이 안 뜹니까, 형님?
10개 이상은 안 된다. 정말 그랬는데 아이고 형님, 저는 형님 출발합니까 형님? 야 형님 부럽습니다 형님. 좀 질긴데. 야,
촉촉한데, 형님?
이것도 한번 먹어봐라. 맛있다. 한 개만 먹어봐라.
아, 전 그런 거 감사합니다.
한 개만 먹어봐라.
이빼립니다, 형님.
한 개 먹어봐라고. 아, 알겠습니다 형님. 어타님 알겠습니다 형님. 언제 올라가실 겁니까 형님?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 팬가입 한 사람들 막 10개 밑으로 팬가입 한 사람 나 주지 마라 임마. 어? 뭐 한 개 팬가입하고 막 다 기프 받노.
니가 가라부사님 별풍선 10개 사무라이요.
네, 금이님 감사합니다. 니가 가라 부사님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여러분, 꼬지 좋아하십니까, 꼬지? 제가 옛날에 300원짜리 꼬지를 3만원씩 먹거든요.
형님 꼬지 존나 좋아하거든.
저도 염통꼬지 이런 거.
나 두 개 먹다. 아, 좀 물리네 이제.
저 꼬지 진짜 좋아합니다.
꼬지 300 이만한 거 말한가요? 이게 맛있나? 헤이 임마 보디가드 못합니다 임마. 바보라서 보디가드 못합니다. 보디가드 할 수 있나 임마.
누구 형님 못 해야 돼, 형님.
내가 니 보디가드 해야 돼 임마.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형님.
이거 못 이긴다.
야, 이거 좀 매운데 못 먹겠다, 이거. 니무라, 이거. 맵다. 아.
요게 데리야끼고 형님.
이거 먹기 데리야끼 먹기. 못 먹겠다, 매워서. 아, 더워라. 맵다, 매워. 아. 세 개째라고. 이거 한 개 빠진 거 봐라.
경고님 4개 시켰습니다, 여러분.
한 개, 두 개, 이 부상하고 두 개잖아. 부순 게 두 개 있잖아, 지금. 어? 데리야끼. 아, 매운 게 제일 낫네. 다 먹다, 이제. 네 개 남아있습니다, 네 개. 씨발은 내 매운 거 못 먹는 거 알고 매운 거만 남겨놨네. 와, 엄마 이거.
다음에 그만 마십니다, 형님.
내 못 먹는 줄 알고 매운 거만 남겨놨네.
아, 살아있네, 진짜. 응.
아이고, 부산 자이치님이 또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 남자 안 된다.
니가가라부사님 별풍선 10개 사무라이요.
아이고, 또 니가 가라 부산님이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디 봐라.
돌았나, 그러면. 응? 새끼야. 형님, 나 스파링 한 적 있죠? 한 대도 못 때리고.
나 근데 이거 꼬지가 와, 한 세 개 먹으니까 물리네. 그럼 나 세 개째거든. 응? 꼬지 나 세 개 먹으니까 물리네. 와, 못 먹겠네. 저 매운 음식 싫어합니다.
아, 이거는 진짜 괜히 시키는 좀 맵네, 이거. 와.
많이 맵지?
여러분, 이 촉촉한 거 보이십니까? 예? 대단하다, 진짜. 예?
끝에는 타고서 못 먹겠네. 중간 살이 맛있네. 맞지? 어.
다 맛있습니다, 이게.
맛있나? 응?
네.
광안리 니 있나? 광안리하고 달빛이 없으면 한 개 주라. 그래.
아, 맵다.
이건 소주 한 잔이야 나중에.
아, 갈비천하면 오늘 닭꼬치 무스니까.
두 개 남았네, 두 개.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형님? 두 개밖에 안 남았지 않습니까? 아, 매워라.
궁예의 눈알림 별풍선 10개 사무라이요.
아이고, 우리 궁예님이 또 10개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예? 우리 송도.
꼬자 친구들. 아, 매워라.
식비 오늘 벌써 10만 5천 나왔습니다. 예.
대단하다 55님 별풍선 81개 사무라이요.
아이고, 나도 해보신네. 아이고, 나도 해보신네, 형님.
감사합니다. 예.
심상해 반갑습니다, 형님. 형님 또 81개 감사합니다, 형님. 보좌관님이 또 3개 감사합니다. 어제 식비 마실 거에 다, 어제도 10만 원 계셨네. 어? 그러니까 가라, 그냥. 생각해보니까 식비 벌써 지금 22만원 나갔네. 어제 오늘 방송했는데 식비 22만원 나갔어. 아니, 생각 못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짱나네. 아, 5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형 혼자 있으면 3만원이면 되는데.
아, 매워라.
니 나중에 또 뭐 피자 먹고 와.
아, 뭐 드시면 먹고 이제.
그러고 또 하루 일당 5만원 나가야 되거든. 하루 일당 5만원 줘야 될거야. 그럼 뭐 30만원 나가네 그냥.
아, 놀래라.
아무것도 안 하고. 가라 임마. 필요 없다 임마. 라면 이제 한 박스 사올 테니까 라면 끓이 먹으라 배고프면.
라면 여러분, 제가 라면 안 좋아합니다.
뭐 좋아하는데?
고기 좋아하죠 이게.
응?
고기 좋아하죠 이게. 아, 매워라.
먹으라 빨리 임마. 나가놀래 그거는 나중에.
이거 매운 거 가면 먹겠습니다 이게. 아, 없습니까 이제?
응.
몇 개 드셨습니까 이게?
세 개 먹다고. 이까지 네 개 아이가. 차라.
아, 매워라. 아, 이거 진짜 시키면 안 되겠네 이거.
맵지? 여러분, 그럼 내가 물어볼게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형님 한번 물어볼게요. 비고야 잘 봐라. 여러분, 보통 이마랑 내가 방송을 하면 하루 식비가 한 10만원 이상 나올 것 같은데, 에? 지금 어제 오늘 방송했는데 식비 22만원에, 어? 뭐 일당 빼고 이러면 뭐, 어? 그런데 이게 이 하는 거에 비해서 이게 괜찮습니까? 아니면 너무 내가 이게 너무 그런 무리입니까? 한번 요 시청자 민심을 한번 보자. 비고야. 이거는 공평한 거다.
진짜 진짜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어. 어제 오늘 둘이 무리 거의 다 무리라네. 괜찮다는 사람도 몇 명 있네. 근데 거의 다 무리네. 근데 개수 좀 뺍시다. 타산이 안 맞단다 이거 봐라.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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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괜찮, 괜찮.
팬가입 한 사람들이 다 무리라잖아. 적절하잖아.
에이, 근데 생각해보면 방송하면서 먹은 거 얼마 안 됩니다 이게.
케미가 방송하면서 먹은 거 얼마나 똑같은 거 아이가. 씨발로마. 방송 전에 니가 만약에 저거 가입 안 쳤으면 니 방송하면 또 진이 짰을 거 아이가. 응? 별풍이 뭐 많이 터지고 안 터지고는 니 안 터지면 그럼 니가 걔네라.
아니, 마, 별풍 임마, 맨날 2만 개씩 받나, 내가, 임마. 돌대가리 새끼 해가지고.
아, 형님, 제가 뭐 하루에 8개로 딱 정하겠습니다.
8kg?
8개, 8개,
뭐 8개야?
8개 이상.
KB 포항님 별풍선 100개 사무라이요.
아이고, 포항님 10개 감사합니다. 와, 내 가만히 있어 봐봐. 가만히 있어 봐라. 아이고, 포항님이 또 100개 통큰팬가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임마들 요즘에 고판사 안 나오니까 임마들 막 다 돌아붙네. 어? 내가 고판사 안 나오니까, 어? 응? 여러분, 내가 고판사 안 나오니까 뭐 이상한 소리 하는데, 응? 응? 여러분들, 내가, 응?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이게?
응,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저도 먹기 싫습니다, 이게.
응. 아?
시청자들이 먹방 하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지, 이게.
알았다, 그래, 알았다. 왜 정색을 하노, 아우, 야.
아, 저는 진짜 먹기 싫습니다, 이게. 통닭하고 뭐 아, 그걸
그럼 이거 꼬지 내가 먹으면 되나? 이 꼬지 내가 먹게 먹기 싫으면.
일단 형님, 그 이제 여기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제임스 오님 별풍선 44개 사무라이요.
아이고, 한승입니다. 한승행이.
말씀드리게.
감사합니다, 형님. 아니, 먹기 싫은데 이거는 내가 먹게, 뭐.
일단 아니 저는 시청자들의 기대를
응? 그러니까, 내가 먹는다고 이거는 먹방 안 해도 되니까. 니 방금 뭐 먹기 싫습니다. 어? 뭐 하는데, 어? 먹기 싫은데 왜 안 주노? 니는 행이 뭐 세 개, 이거는 세 개 먹고 니가 여덟 개 먹지.
형님 먹는 걸로 그만 얘기하시죠, 이게.
아니, 먹는 걸로 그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너무 많이 먹으니까 내가 하는 말이야. 이제 이틀 했는데 이런 거 뭐 앞으로 생각을 해야 될 거야. 아니, 왜 행님이 이런 말을 하냐면, 행님이, 아니, 앞으로 방송을 생각을 해야 될 거야. 무슨 씨발로마 내가 무슨 먹방 BJ가 임마.
맞죠, 이게? 맞죠, 이게? 자선 사코다 이거 이게. 이해합니다, 이게.
그래.
근데 오늘은 형님 전화 형님 먼저 오셔가지고 어디고 밥 먹자.
그럼, 그래, 오늘은 형님이랑 같이 밥 먹랬지.
예. 그럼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그럼 결과적으로 따졌을 때 오늘 와가지고 저는 먹은 게 꼬지밖에 없습니다, 이게.
또 그래, 또 그래. 갈비 먹잖아. 갈비는 왜 이야기 안 해? 응? 또 그래, 그것도. 오지.
와, 근데 비꼬가 막 강하게 나오니까 내가 무슨 할 말이 없네. 미안하다, 형님. 형님 미안하다.
여러분,
먹고 싶은 거 많이 먹고 이제 형님 다 사줄게. 됐나? 자, 화해하자, 화해.
진짜입니까 이게?
니 이제 먹고 싶은 거 다 얘기해라, 형님. 다 사줄게.
예, 예.
뭐 먹고 싶은 내일은 뭐 먹을, 뭐 내일 뭐 피자 한 10판씩인가? 뭐 먹고 내일 뭐 먹고 싶노? 뭐 좋아하는데?
저 갈비 좋아합니다, 이게.
갈비. 아, 그럼 내일 우리 요 가스버너에 사갖고 가스버너 돼지갈비 먹방 할까?
예.
구워가지고 다 구워가지고. 응?
솔직히. 원래 형들이 져주는 게 그게 좀 멋진 형 아닙니까, 여러분?
형님 또 담배 좀 볼게. 응, 방송하고 있어. 아이고, 허리야. 방송하고 있어. 형님 식구땡 좀 해야 되니까 식구땡.
여러분, 갈비 좋아하십니까, 갈비?
근데 그 뭐 번호 없는데. 아, 번호 엄마가 해주고 해서.
여러분, 갈비 좋아하십니까? 응? 저 올해 이제 29 됐습니다.
이거야 형님 폰 좀 더.
부산에 갈비 맛있는 데가 있는데, 네? 저 서구청 뒤에 고주몽, 응? 그리고 부평동에 감천 은양갈비 맛있지. 그 부평동에 생수갈비, 응? 그리고 또 초량에 화성갈비.
은하갈비야 이거.
은하갈비보다 화성갈비가 더 맛있습니다. 은하갈비도 맛있는데 은하갈비가 더 유명하지. 근데 화성갈비 잘 몰라요. 아는 사람 많은데 진짜 맛있습니다. 예. 사내갈비도 맛있고. 남자는 다음에 합시다. 예? 오늘 여성 게스트분들하고. 그래, 정상갈이야 고맙다. 응? 암소갈비요. 그건 비싸가지고.
야우짱님 별풍선 10개 사무라이요.
아, 야우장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다 먹습니다, 여러분. 아, 화산이 아니고 안 가봤습니다, 형님.
이 암송하기 가봤나? 물어 갈래?
예.
가자 가자.
알겠습니다, 형님.
내일 말고 내일 선생님 그거 고주먹 기로 했으니까. 암송하기 존나 비싼 거 하나. 근데 별로 맛없지? 형이 가봤거든.
좀 비싸다더라고요, 형님.
별로 맛은 없더라. 근데 그 가격 대비 별로 맛있는 건 아니더라. 상대 봐주게 형님.
아,
땡겨 땡겨. 암송할비가
<coughs> 뭐 그렇게 맛있다고 하진 않더라고요, 형님. 얘기 들어보니까.
형님 가봤거든. 암송할비 여러분 뭐 봤는데, 어? 형님 니 한 번도 안 가봤나?
예, 예.
그럼 또 형님 한번 사줘야지 우리 비꼬. 암송할비 그걸로 먹자. 갈비살로. 제일 비싼 거.
예, 예.
양념은 싸거든. 양념도 비싸긴 비싼데 양념 싸. 생갈비살이 존나 맛있거든. 생갈비살. 생갈비살 됐나?
예, 예.
둘이서 가면 한 6인분씩 되겠네. 30만 나오겠네. 45,000원 하는데 1인분에. 45,000이면 6인분이 뭐 4, 6, 24만원, 5, 6, 한 27만원에 밥 먹고 한 28만 나오겠네.
6인분 형님?
6인분 먹으면 되지. 둘이서 그러면 몇 인분 먹노?
아, 세네, 형님.
3인분 3인분 이래 먹으면 되지.
세네, 형님.
45,000원이라고 1인분에 임마. 별풍 5,000개 받아야 된다고 임마. 응?
진짜?